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현대 YF쏘나타 LPI 럭셔리 모델입니다. 먼저 LPI 모델이라고 하면 가장 걱정되는 게 용도 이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차량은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이천십 년에 등록돼서 십일 년 형식으로 나온 차량이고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십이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에요. 근데 십일만 킬로미터대 이 차량은 엔진 보링을 완료한 차량입니다. 엔진 상태는 그만큼 아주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구매하시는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아, 사실 이 차량이 엔진 보링이 들어간 지 얼마 안 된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인데 조수석 쪽 뒷도어 판금 이력 하나 있고 그 외에는 교환이나 판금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검사 올A 나왔고, 어, 엔진 보링도 십일만 킬로미터대 진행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상태가 내실이 튼튼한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화면 바꿔서 차량 천천히 살펴볼게요. 네, 현대 YF쏘나타 LPI 럭셔리 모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검정색 차량이고 지금 범퍼 하단부부터 범퍼, 그릴 헤드램프 쪽에 깨지거나 데미지 입은 곳 없습니다. 위쪽으로 본네트 살펴보고 있고요. 그리고 전면 유리, 루프 쪽까지 크게 상처 입거나 보기 싫거나 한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살펴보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십육 인치 휠 장착되어 있고요. 휠은 뭐 이렇게 끝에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는 있지만 크게 이상 있는 부분은 없어요. 전반적으로 양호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타이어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러 쪽 깨지거나 스크래치 크게 입은 곳 없고 지금 도어 쪽도 전반적으로 봤을 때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후륜 휠 타이어 보고 있는데 끝쪽에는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는 있어요. 그리고 후륜 역시 타이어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후면부 하단부부터 범퍼 그리고 트렁크 리어 램프 쪽에 이상 있는 부분 없고, 위쪽으로 지금 뒤쪽 유리랑 루프 쪽 다시 한번 살펴보고 있는데 찍히거나 이상 있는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네, 조수석 측면부고요. 지금 손 가르치는 지금 이 부분에 판금이 있는데 크게 이상 있는 부분 없고 색깔도 잘 맞고 이상 있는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 보고 있습니다. 스크래치는 살짝, 휠에는 살짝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도어 쪽 쭉 살펴보는데 크게 이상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네, 미러 쪽 살펴보는데 지금 여기 터치업 살짝 돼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 반대쪽 휠 타이어까지 크게 이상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이게 이천십 년 등록이에요. 이천이십 년이 됐는데, 어, 그 연식을 감안했을 때 외관 상태가 굉장히 뭐 깔끔하다, 나무랄 데 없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어서 실내 촬영할게요. 네, 엘피아이 모델이기 때문에 트렁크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한번 쭉 확인해 보시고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내장, 내장재에 찢어지거나 상처 입거나 데미지 입거나 이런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이 열 시트 그리고 등받이 쪽, 공조기 쪽 이런 부분도 상처 입거나 이런 부분 크게 보이지 않고, 도어 트림 쪽 그리고 필름 쪽, 도어 트림은 자세히 보면 여기랑 이런 부분에 스크래치는 살짝 있긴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그리고 필름 쪽 전동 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버튼류도 다 정상 작동하고 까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네, 운전석 시트 보는데 이쪽에 살짝 찢어진 부분이 보여요. 이 부분은 이 부분 복원 진행해 드릴 수도 있고, 이 부분 난 크게 신경 안 쓰인다 라고 하시면 제가 네고를 조금 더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 운전석 시트 컨디션은 전반적으로는 굉장히 좋아요. 네, 핸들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핸들 보시면 크게 이상 있는 부분 없고 핸들 리모컨 그리고 블루투스 사용하실 수 있어요. 주행거리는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네요. 십일만 킬로미터대 엔진 보링을 했기 때문에 지금 한 만 킬로미터 보링하고 나서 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센터 fascia 쪽도 크게 이상 있는 부분은 없고 어디 뭐 크게 상처나거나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어요.
기어봉 쪽도 지금 가죽 해지거나 이런 부분 보이지 않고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보시다시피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조수석 필름이나 도어 트림 쪽도 깔끔합니다. 네, 지금까지 YF쏘나타 LPI 럭셔리 모델 함께 살펴봤습니다. 지금 거의 십 년이 지났는데 이 차량 실내 컨디션 굉장히 양호한 편에 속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무엇보다 내실이 튼튼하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성능검사올A 나온 차량이고 십일만 킬로, 만 킬로 전에 엔진 보링까지 완료한 차량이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정말 메리트가 있다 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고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